돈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프는 순간 모든 돈이 아무 의미도 없어집니다. 저는 평생 사업을 하며 수많은 사람을 보았습니다. 돈은 많은데 건강을 잃어 모든 걸 한순간에 잃는 사람도 있었고, 반대로 큰 돈은 없어도 건강 덕분에 삶을 단단하게 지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은 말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도 꿈도 인생도 함께 무너진다. 건강에 쓰는 돈은 지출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투자입니다. 정기검진은 병을 막는 가장 빠른 길이고, 좋은 영양은 몸을 지키는 기초이며, 운동은 미래에 대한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병이 온 뒤에야 깨닫는다는 겁니다. 그때는 돈이 있어도 시간이 없고 기회가 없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경고했습니다. 돈을 모으기 전에 몸을 지켜라. 몸을 잃으면 돈은 아무 의미가 없다. 혹시 지금 건강을 뒤로 미루고 있습니까? 오늘 10분의 운동, 작은 건강검진 하나가 10년 뒤에 당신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몸이 바로 당신의 가장 큰 재산입니다.